성주계곡의 무법천지, 행정대집행으로 시민의 품으로. 보령시 상인 반발 있었으나 큰 충돌 없이 불법 시설물 철거, 질서 회복 등 십수년간 이어진 고질적 불법 영업의 철퇴. 이십오일 오전 충남 보령시 성주계곡 일대에 육중한 포크레인 엔진 소리가 울려 퍼졌다. 보령시청이 수십 년간 계곡을 무단 점거해온 불법 시설물에 대한 행정대집행에 착수한 것이다. 이날 시청 공무원과 경찰, 보건소 직원 등 백여 명은 계곡 곳곳에 암세포처럼 퍼져 있던 불법 평상과 천막, 방갈로 등 오십여 개를 철거하기 시작했다. 그간 성주계곡은 여름철이면 일부 상인들이 계곡을 사유지처럼 점거하고 자릿세를 받으며 불법 영업을 일삼아 무법천지라는 오명을 받아왔다. 이들은 계곡물에 발을 담글 수 있는 명당자리를 차지하고 평상 하나에 수십만 원의 자릿세를 요구하는 등 피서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특히 지난 칠월 한 이십 대 피서객이 상인들이 임의로 물길을 막아 만든 깊은 웅덩이에서 목숨을 잃은 사고가 발생하면서 불법 시설물에 대한 비판 여론이 들끓었다. 이에 보령시는 수차례 자진 철거 계고장을 보냈으나 대부분의 상인들이 이를 무시하자 결국 이날 강제 철거에 나선 것이다. 오전 아홉 시 공무원들이 행정 대집행을 알리자 일부 상인들은 생계를 위협한다며 목소리를 높였다. 현장에는 한때 긴장감이 감돌았으나 시청 관계자들이 상인들을 지속적으로 설득하고 대화를 시도하면서 우려했던 물리적 충돌이나 큰 마찰은 발생하지 않았다.
앞으로 불법 시설물을 정비하라고 그러고 나중에 하천 정비가 될 때는 여기 개인 토지에 들어있는 거는 보상을 다 해요.
상인들은 생계에 대한 막막함을 토로하면서도 결국 시의 강제 철거를 지켜봐야 했다.
그때 당시 가게 되면 사업을 진행을 한 다음에. 아, 그러니까 지금 그럼 하천 내에 들어오는 건축물에 대해서 지금 단속하시는 거죠?
시는 안전과 원상복구를 최우선으로 삼고 행정대집행을 진행했다.
예, 예, 예. 여보세요?
포크레인이 불법 시설물의 기둥을 부수고 구조물을 드러내자 십수년간 계곡의 일부였던 것처럼 자리 잡고 있던 흉물스러운 시설물들이 힘없이 해체됐다.
서울에서 그랬다고 지금 뭐 천만 원 나오고 여기 까놓기만 해가겠다고 그만 떨고 있었어. 음. 여기 뭐 수해도 안 나고 수해 났으면 몰라도 수해를 지금 다.
철거된 시설물들은 폐기물 처리 차량에 실려 계곡 밖으로 옮겨졌다. 김동일 보령시장은 현장에서 성주계곡은 특정 상인들의 사유물이 아닌 모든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누려야 할 소중한 자연유산이다. 이번 행정대집행을 계기로 계곡 본연의 모습을 되찾고 다시는 불법행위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엄정하게 관리하겠다고 밝혔다. 시는 철거 작업이 마무리되는 대로 계곡 생태 복원 작업을 진행하고 시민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친수 공간을 조성할 계획이다. 수십 년간 이어진 계곡의 사유화에 마침표를 찍은 이번 조치에 대해 피서객들과 지역 주민들은 대체로 환영하는 분위기다. 한 주민은 그동안 계곡에 와도 돈을 내지 않으면 발 담글 곳마저 없었다. 이제라도 바로 잡아주니 속이 다 시원하다. 라고 말했다. 보령시는 앞으로도 하천구역 내 불법 점용 및 영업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고 지속적인 단속을 통해 깨끗하고 안전한 성주계곡을 만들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다.